Bonjour tout le monde! 안녕하세요. 하루 십 분 처음 프랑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강사 주미엘입니다. 오늘도 쉬운 프랑스어 같이 시작해 볼까요? 오늘은요, leçon 십삼입니다. 십삼 강 제목 같이 볼게요. 프랑스식 좋은 표현 이렇게 되어 있어요. 오늘의 공부 가보겠습니다. 네, 오늘은요, 프랑스어식으로 아주 간단하게 응원하고 권유하고 축하할 수 있는 표현들 배워볼 거고요. 오늘도 이 표현 속에 담긴 발음 규칙들 조금씩 알아보겠습니다. 또 생생하게 발음하실 입 준비되셨죠? 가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좋은 뭐뭐뭐 되세요 이런 표현을 알아볼 거예요. 이거는 정말 프랑스식 표현입니다. 우리랑 좀 표현 방식이 달라서 생소하게 느껴질 수 있지만 알아두시면 너무 잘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넣어봤어요. 정말 간단하게 이런 표현들을 할 수 있습니다. 자, 볼게요. Bon 뒤에 어떤 단어를 넣어서 좋은 뭐뭐뭐 되세요 이렇게 말할 수 있고 응원도 할 수가 있어요. 정말 간단하게 쓸 수 있어요. Bon 뒤에 뭐가 붙어 있죠. N과 e가 괄호 속에 들어있어요. 자, 우리가 프랑스어에는 남성 명사, 여성 명사 이런 게 있는데요. 우리 이거 뒤에서 배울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우선 그런 게 있다 정도만 여기에서는 그 정도만 볼 거예요. 우리 우선은 여러분 bonjour 기억나시죠? 안녕하세요 표현이었어요. bonjour에서 요거는 한 단어이기는 한데요. jour가 남성 명사여서 bon을 썼고요. bonne journée 요거는 두 단어이긴 한데요. journée가 여성 명사여서 bonne를 썼어요. 그래서 뒤에 남성 명사가 오면 bon, 여성 명사가 오면 bonne. 요게 답니다. 여기에서는 이게 다니까 딱 요것만 알고 계시면 돼요. 가볍게 보시면 됩니다. 자, 가보겠습니다. 우선은 듣고 따라해 볼 거예요. 화이팅! 이라는 표현입니다. 우리도 화이팅 정말 많이 쓰죠? 한번 말해 볼게요. Bon courage. Bon courage. Très bien. 언제 사용할 수 있을까요? courage는요, 용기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면 좋은 용기, 좋은 용기를 가져라 라는 뜻이겠죠. 용기를 가져, 화이팅! 이라는 뜻입니다. Bon courage. 자주 쓸 수 있겠죠. 발음 한번 보겠습니다. Bon, 자, 옹 소리 오늘 계속 나오겠죠. Bon 이렇게 발음해 주시면 되고요. courage에서 오, 유, 우 이거 계속 나왔죠. 이거 이제 익숙해지셨죠? courage 이렇게 발음해 주시면 됩니다. courage 할 필요 없죠. 가볍게 courage 이렇게 발음해 볼게요. 다시 해볼게요. Bon courage, bon courage. Très bien, 잘하셨습니다. 두 번째 보겠습니다. 자, 이것도 들어보셨을 거예요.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먹어요 라는 뜻입니다. 듣고 한번 말해볼게요. Bon appétit, Bon appétit. Très bien. 언제 사용할까요? Appétit는요, 식욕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좋은 식욕을 가지세요. 이 말은 식사를 하기 전에 어, 맛있게 먹어, 맛있게 먹자 이런 뜻으로 사용할 수 있어요. Bon appétit 발음 한번 보겠습니다. Bon 뒤에 appétit라는 모음으로 시작하는 단어가 왔죠. 그래서 연음을 해주었습니다. Bon appétit 안 하고요. Bon appétit, bon appétit 이렇게 발음해 주시면 돼요. Appétit 발음 보겠습니다. 가운데 있는 으 위에 accent aigu 있습니다. 어떻게 발음해요? 에로 발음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있는 때 발음하지 않았죠. 그래서 appétit로 발음했습니다. 요거 연음해서 다시 한번 발음해 볼게요. Bon appétit, bon appétit. Très bien. 다음 가보겠습니다. 이번에는요, 생일 축하해요. 이런 것도 알고 있으면 너무 좋겠죠. 자, 들리는 대로 한번 우선 시도해 보겠습니다. 발음해 볼게요. Bon anniversaire. Bon anniversaire. Très bien. 언제 사용할까요? 생일을 축하할 때 사용할 수 있습니다. Anniversaire가 생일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좋은 생일이라는 뜻은 생일 축하해, 좋은 생일이 되렴이라는 뜻이겠죠. 발음 보겠습니다. 자, anniversaire 한번 보겠습니다. 요거 한번 제가 천천히 발음해 볼게요. Anniversaire, anniversaire. 우선은 bon이랑 또 연결해 주었죠. 연음해 주었죠. Bon anniversaire, bon anniversaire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자, anniversaire 보겠습니다. 으 뒤에 R가 오고 S가 왔어요. 자음이 연달아서 두 개 나왔어요. 그래서 에로 발음했습니다. Anniversaire 이렇게 발음했고요. 끝부분에, 뒷부분에 아와 이가 함께 있죠. 이거 에로 발음했습니다. Anniversaire. 자, 요거 한번 다시 연결해서 발음해 볼게요. Bon anniversaire. Bon anniversaire. 우리는 생일 축하 노래를 부를 때 생일 축하합니다 이렇게 말하잖아요. 프랑스어는 어떻게 할까요? 이걸 사용해 주시면 돼요. Bon anniversaire, bon anniversaire 이렇게 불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친구 생일 때 한번 이렇게 불러주세요. 자, 다음 가보겠습니다. 이번에는요, 좋은 주말 되세요. 요거 한번 해볼게요. 자, 먼저 듣고 한번 시도해 볼 거예요. 발음 시도해 보겠습니다. Bon week-end, bon week-end. Très bien. 언제 사용할까요? 좋은 주말이라는 뜻입니다. Weekend는요, 영어에서 온 단어예요. Weekend 넣어서 좋은 주말 되세요 라는 뜻으로 사용할 수 있겠죠. 발음 보겠습니다. 여기에서는 어려운 게 없죠. 요것만 조금 지켜주시면 돼요. Weekend 말고 weekend, weekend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발음해 볼게요. Bon week-end, Bon week-end. Très bien. 이것도 자주 쓸 수 있는 표현이겠죠? 다음 보겠습니다. 이번에는요, Happy New Year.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거 어떻게 말할까요? 한번 먼저 발음해 볼게요. Bonne année. Bonne année. Très bien. 언제 사용할까요? 새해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렇게 쓰는 것처럼 프랑스에서는 Bonne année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자, 발음 보겠습니다. 여기서도 많이 볼 게 없죠. Anné에서 우리가 journée, soirée, bonne journée, bonne soirée 기억나시죠? 그거랑 되게 비슷하게 생겼죠? 그래서 anné에서도 으 위에 accent aigu 있으니까 에 이렇게 발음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Happy New Year 한번 말해볼게요. Bonne année, bonne année. Très bien. 다음 보겠습니다. 자, 마지막입니다. 계속 잘 해보세요. 앞으로도 화이팅! 이런 뜻이에요. 이것도 한번 먼저 듣고 따라해 볼게요. Bonne continuation. 어렵죠? 어렵지만 한번 해볼게요. Bonne continuation. Très bien. 너무 잘하셨습니다. 어떤 표현일까요? Continuation은요, 계속, 연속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계속 잘하길 바래, 앞으로도 화이팅! 이라는 뜻으로 정말 자주 쓰는 표현이에요. 우리한테는 좋은 지속? 조금 어색하게 들릴 수는 있어도 프랑스에서는 너무너무 잘 쓰이는 표현입니다. 자, 발음 볼게요. Continuation 보겠습니다. 요거 한번 제가 천천히 다시 발음해 볼게요. Continuation입니다. 자, con에서 on, ong 이렇게 발음했죠? 그리고 맨 뒤에 있는 sion은요, 띠용 아닙니다. 기본적으로 sion 이렇게 발음합니다. 자, 요거 한번 다시 연결해서 발음해 볼게요. Bonne continuation. Bonne continuation. Très bien. 너무 잘하셨습니다. 자, 이번에는 지금까지 배웠던 거 한 번씩 더 발음해보고 퀴즈로 넘어가 볼게요. 첫 번째부터 보겠습니다. Bon courage. 화이팅! 이라는 뜻이었죠. 두 번째 볼게요. Bon appétit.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먹자 라는 뜻이었죠. 세 번째 보겠습니다. Bon anniversaire. 네, 요거 연음해서 다시 한번 말해볼까요? Bon anniversaire. 생일 축하해 라는 뜻이었죠. 네 번째 보겠습니다. Bon week-end. Bon week-end. 좋은 주말 되세요 라는 뜻이었죠. 오 번 볼게요. Bonne année. Bonne année. Happy New Year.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인사였습니다. 마지막 한번 해볼게요. Bonne continuation. 한 번만 더 해볼게요. Bonne continuation.
Très bien. 앞으로도 계속 화이팅! 이라는 뜻이었습니다. 자, 그럼 오늘 배웠던 것들 바탕으로 퀴즈 한번 가보겠습니다. 가볼까요? 자, 첫 번째 퀴즈입니다. 화이팅! 어떻게 말할까요? 화이팅! Bon, bon courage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여러분, bon courage. 네, bon courage. 두 번째 보겠습니다. 생일 축하해 어떻게 말했죠? 네, bon anniversaire 이렇게 했었죠? Bon anniversaire. Super. 세 번째 보겠습니다. 좋은 주말 보내세요. 어떻게 말할까요? 영어에서 온 그 단어 활용해서 bon week-end, bon week-end 해주시면 되겠죠? Très bien. 네, 오늘은요, bon을 넣어서 프랑스어식 간단한 표현들을 배워봤습니다. 정말 정말 자주 쓰는 것들이니까 이거 배워두시면 반드시 쓰실 일이 있을 거예요. 오늘 마무리 하시기 전에 몇 번씩만 더 발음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우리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À bientôt!